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비대면 온라인 강의를 많이 하셨을 텐데요. 조이트론에서 비대면 온라인 강의에 적합한 신박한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드로잉 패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제품은 펜을 사용하여 타블렛에 글씨나 그림을 그리면 그대로 컴퓨터 화면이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에 나타내주는 마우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셔도 될 만한 제품입니다. 바로 조이트론의 클래스보드입니다. 자, 먼저 개봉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조이트론의 클래스보드는 별도의 드라이브 없이 유에스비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맥과 윈도우 전부 호환이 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도 젠더를 통해 연결하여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용 드라이브를 설치를 하면 사용자 설정에 따라서 단축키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천백구십이 레벨의 압력 감도로 자연스러운 사용감을 보여줍니다. 온라인 강의나 재택근무, 드로잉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펜 뒷부분을 보시면 교체 가능한 세 개의 펜촉이 들어있습니다. 펜 자체는 무전원 방식이어서 배터리가 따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드로잉 패드의 무게는 사백이십육 그램이고 펜의 무게는 십팔 그램입니다. 드로잉 패드를 직접 연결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엘지 브이오십과 엘지 지패드 쓰리와 맥을 준비했습니다. 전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지 지패드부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패드는 마이크로 유에스비라 젠더가 없습니다. 이쪽에 이제 다이렉트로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위쪽에다 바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마우스가 연결됐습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여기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나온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림 같은 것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마우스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림 그리기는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적응을 못하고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그러는 거지, 그림 좀 그리시는 분들이랑 글씨체가 좋으신 분들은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스마트폰을 연결할 텐데 스마트폰은 이제 안드로이드 계열입니다. 이 제품은 엘지 브이 오십입니다. 클래스보드에서 제공하는 젠더가 필요합니다. 이 젠더는 유에스비 C 타입이기 때문에 C 타입만 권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또 마우스가 연결됐습니다. 떴고 사용을 해보면은 여기 뜨죠? 이렇게 뜨긴 뜹니다. 문제는 마우스 포인트가 안 나와요. 이런 마우스 포인트가 없습니다. 그냥 대충 감으로 그려야 되는데 스마트폰하고 길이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감으로 대충 그려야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자, 물론 피씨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피씨에서는 전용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버튼들이 다 작동을 하겠죠. 이번에 맥에서 해보겠는데요. 녹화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어 가지고 끊어지는 겁니다. 예, 녹화만 안 하면은 실시간으로 잘 따라오는데 지금 녹화 때문에 지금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녹화를 안 하고 직접 해보겠습니다. 잘 따라옵니다. 약간의 아쉬운 부분은 맥에서는 필압을 좀 많이 줘야, 꾹 눌러줘야 이렇게 써지는데 윈도우에서는 살짝만 눌러도 써지거든요. 필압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네요. 필압이 많이 들어가면은 힘을 줘서 써야 되는데 약간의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윈도우에서는 필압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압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원활한 쓰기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맥보다는 윈도우에서 조금 더 수월한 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가격대도 오만 원 안쪽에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용으로 드로잉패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주 쓸만한 제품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힙합이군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